어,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 다 있죠? 내가 누구를 사랑하거나 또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거나. 그 사랑하는 사람이 언젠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오빠, 어, 왜? 매일 핸드폰이 됐건 노트가 됐든 간에 뭐 좋은 일, 안 좋은 일, 내일 할 일, 이 세 가지를 우리 매일 적기로 해 그러더라고. 또 그렇지. 왜 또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하나. 근데 한 번씩 그렇게 일상 속에서 뜬금없이 이렇게 훅 들어오는 뭐 그런 멘트들이 한 번씩 있거든요. 또 긴장했죠. 아, 또 뭐 때문에 그런 걸 적으라고 한다냐. 왜 그러냐면 이런 비슷한 사례가 몇 번 있었거든요. 대화 중에서. 음, 한 번은 저한테 오빠 오빠 그래. 어, 왜? 그 사막에서 마라톤 대회가 있대 그러는 거예요. 아, 그래? 사막에서 마라톤 대회를 해? 어, 그런데 그 전 세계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마라톤 대회를 한대. 어, 근데 왜? 근데 거기서 한국 사람들이 참가도 많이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죽는데 그래. 왜? 왜 한국 사람이 많이 죽어? 그래서 하는 말이, 한국 사람들은 어, 목이 마를 때 물을 마신다는 거예요. 다른 외국 사람들은 어, 목이 마르기 전에 물을 먹는다는 거죠. 그래서 목이 마를 때 물이 먹는 순간 흡수력이 늦기 때문에 물을 먼저 마셔줘야 되는데 한국 사람들은 목이 말라야 물을 먹는다는 거예요. 음, 대체는 그럴 수도 있겠네. 나 같아도 목이 말라야 물을 먹을 것 같은데. 아무튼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죽는다는 거예요. 그리고 생각을 했죠. 아, 그 얘기를 나한테 왜 할까 지금? 생각하다가, 근데 그 얘기를 나한테 왜 해? 라고 하니 하는 말이, 그래서 오빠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필요할 때만 연락하지 말고 그때 연락하지 말고 미리미리 연락을 해가지고 사람과의 관계를 끊기지 말고 소통을 해. <laughs> 뒤통수를 팍 맞은, 팍 맞은 느낌? 아, 이렇게 깊은 뜻이 있었구나. 어, 또 그러다가 한 번은 천장에 그 전에 형광등이 한 이렇게 컸었는데 좀 다른 형광등으로 쬐깐한 걸로 우리가 이렇게 바꿔서 한번 천장에다가 걸어놓은 적이 있는데, 한 번은 또 그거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뭐라고 하냐. 음, 오빠, 천장을 보면서 오빠 지금 저 우리 형광등 있잖아. 어, 저것이 커 작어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요번에는 또 뭔 소리 할란가. 이게 한 번씩 그 주기가 정해지지 않았어요. 뭐 일 년 전에, 그 다음에 뭐 한 육 개월 후에, 아무튼 또 그런 말 하더라고요. 갖고 그래?
어, 어떻게 대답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작, 작은가? 아니, 큰가? 아무튼 생각을 하다가 그 전 거보다는 작으니까 작지? 그랬죠. 관계? 왜? 그러더라고요. 아니, 그 전에는 컸는데 지금은 작잖아. 좀 또 방에 비해서 좀 쬐깐한 것 같은데? 이렇게 말을 하니까 하는 소리가 오빠, 오빠. <laughs> 왜? 저 형광등은 원래 자기의 모습을 갖고 있는 형광등이야. 그렇지. 근데 그것이 왜? 그 전에 있던 형광등은 자기의 모습이 원래 컸던 것이고 지금의 형광등은 자기의 모습이 저렇게 작은 것이 자기 모습인데 자기 모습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거와 비교하게 되면 작고 크게 느껴질 수 있다. 하지만 그 스스로의 자체는 그 크기가 맞다. 또 머리를 한 대 빵 맞아본 느낌? <laughs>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빠, 어? 오빠는 오빠의 고유의 크기가 있고 그릇이 있으니까 남하고 비교하지 마, 남하고 비교하지 마, 비교하지 마. 음, 눈물이 날라고 했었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조금 그랬죠, 느낌이. 뭐 아무튼 그러다가 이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은 일 한번, 안 좋은 일, 내일 할 일, 이 세 가지를 적자. 그래서 또 생각했죠. 아, 이것도 뭔가 꼼수가 있구나. 뭔가 말을 하려고 하는구나. 근데 말을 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뭐 매일 핸드폰에서 적든지 노트에 적든지 한번 해보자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몇 달 적었는데, 그것도 처음에는 우리 어릴 때에 그 그림 일기 쓰는 것처럼 막 밀려서 쓰는 거 있잖아요. 막 그런 느낌도 들기도 했었고, 아, 내가 굳이 이런 걸 해야 되나? 어제 한 일 알고 오늘 한 일 내가 아는데 굳이 적어야 되나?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죠. 근데 이제 그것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깊은 뜻이 있더라고요. 어떤 그 비교에서부터 시작되는 행복들, 그 비교에서부터 시작되는 불행들. 어, 넌 나보다 못하니까 내가 더 우월해, 기분 좋고, 짜가 나보다 더 잘나니까 나는 거기에 대해서 위축이 되고, 나 스스로는 남들과 비교하는 자체가 무의미하다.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좋은 일, 안 좋은 일, 내일 할 일, 이 세 가지를 적어놨던 그간의 행적들을 보고 오늘의 나를 어제의 나와 비교하라는 거죠. 어제의 나와 비교하라는 거죠. 남들과 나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와 어제의 나와 오늘을 비교해서 더 나은 삶을, 내일을, 오늘을 만들어 가자는 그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비교 대상이 어제의 나가 된다라는 거죠.
징기스칸이 그런 말 했죠. 나를 넘어서 비로소 징기스칸이 되었다. 저도 제가 사랑하는 사람의 바램처럼 제 스스로를 넘어서 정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.